23구역, 22구역, 23, 24구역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우리 귀한 구역들 축복하며 박수 한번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사실 비가 와서 조금 걱정했는데 비가 또 잦아들고 예배 자리에 찾아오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환영합니다. 선대로 이어져가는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저희 우리 구로동교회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서 요즘에 계속 반복해서 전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반복되는 메시지의 핵심은 누구와 연결될 것인가입니다. 연결에 대해서 제가 요즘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요즘 표현으로는 누구를 구독할 것인가 이렇게 좀 표현할 수 있습니다. 누구와 연결됐냐에 따라서 오늘 나의 상황과 상태, 더 나아가서는 삶의 방향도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가 싸워야 할 선한 싸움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우리가 반드시 주님께 연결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표현은 우리가 예수님을 구독해야 합니다. 누굴 구독해야 된다고요? 예수님을 구독해야 됩니다. 여러분 근데 아시듯이 구독하면 뭐도 해야 되죠? 뭐도 해야 돼요? 아직도 구로동교회 유튜브를 구독하지 않은 분들이 많다는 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 무엇인지 잘 모르는 분들도 있어서 그럴 수 있습니다. 구독하면 뭐 해야 돼요, 여러분? 방금 얘기한 것처럼 좋아요도 눌러야 되고 또 뭐 해야 돼요? 알림도 떠야 되죠. 그리고 뭐도 해야 돼요? 댓글도 써야 됩니다. 댓글 쓰면 그 채널은 계속 저에게 뜹니다. 알림이 어떻게 하죠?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면 알림이 뜨죠. 고민해봤습니다. 예수님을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댓글은 뭘까? 알림은 우리 예배가 알림이죠. 이 알림이 뜰 때마다 수요일에 알림이 오면 예배 드리고, 아침에 눈을 뜨면 새벽 알림이 오면 또 새벽 예배 드리고, 주일을 당연히 지키고, 그게 우리 알림이 되고, 댓글은 어떻게 하죠? 우리 삶이 댓글이 됩니다. 예수 믿고 그리스도께 연결된 사람은 그 삶이 증명되어 댓글이 되어 그곳에서 다른 사람도 예수를 하는 사람이 어떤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빅데이터는 오늘 우리가 무엇을 보고 누구를 구독하며 어떤 것들과 연결되어 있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제 지금 유튜브 화면을 딱 보면 제가 평소에 뭐 관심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제가 6개월 전부터 헬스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맨 운동것만 뜨는 거예요. 실은 더 많이 찬양하고 말씀 듣고 이런 것들은 치우고 왜 그것도 뜨냐고요? 제가 관심을 보였으니까. 제가 댓글을 다는 순간 얘는 아, 이 사람은 운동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구나 그러고 보여줍니다. 빅데이터는 오늘 우리가 뭐 하는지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것이 유튜브에만 한정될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삶 모든 곳에 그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누구를 구독할 것인가, 누구와 연결될 것인가, 우리 신앙의 선한 싸움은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 곳곳에 예수님을 구독한 사람들의 이야기로 온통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구독하고 예수님과 연결되어서 생명이 살아날 뿐만 아니라 구원받고 새로운 길, 가장 좋은 길로 나아가고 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구약으로만 본다면 하나님을 구독하고 하나님께 연결된 사람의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의 이야기지만 오늘 우리에게 연결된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잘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서두의 설교의 제목, 선대로 이어져가는 공동체라는 제목을 나눴는데, 도저히 선대를 기대할 수 없는 상황, 환경에 처한 한 사람의 이야기로 오늘 선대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선대라는 말 우리말로 표현하면 친절하게 잘 대접한다라는 뜻입니다. 누군가에게 친절하게 잘 대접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상황이 좀 괜찮아야죠. 내가 좀 여유도 있고 상황이 괜찮아야, 아니 기분이라도 좋아야죠. 그래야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누군가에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주한 이 세상은 그렇게 우리가 선대하도록 여유를 주지 않습니다. 무례와 경쟁과 비교를 강요하고 그래서 허무해지고 비관적인 생각들과 마음들로 자연스럽게 우리를 채워가게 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냐고요? 오늘 예배당에 오기 전에 우리말에 담겨진 것들이 어떤 것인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나는 누군가를 선대하고 사랑하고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따뜻한 말을 했는지, 아니면 오늘 하루 종일 내 입술은 누군가를 비판하고 온통 불만투성이었는지, 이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우리가 마주한 세상의 질서가 그렇게 자꾸 우리를 허무하게 비판적으로 비관적으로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잠시 외면하고 하나님께 계속 연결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말도 마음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불안과 이 긴장을 조성하는 이 세상, 도무지 평안을 찾기 어려운 이 세상은 오늘이나 오늘 본문의 시절이나 비슷해 보입니다. 본문의 여호수아 2장은 우리가 잘 익숙한 여리고성에 정탐하는 이야기죠. 안전한 이 성읍 끝에서 시작된 이 선대의 이야기가 어떻게 오냐면, 여리고 성읍을 안전하게 시작해 성벽을 이렇게 쌓았잖아요. 성벽을 쌓았는데 그 높은 성벽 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상황을 보면 높은 곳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전망 좋은 곳에 살고 있다고 착각할 수 있는데 아니죠. 이들은 성읍에 있는 이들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그냥 희생된 사람입니다. 도구입니다. 전쟁이 나거나 적이 침입했을 때 성벽부터 가거든요. 그럼 제일 먼저 죽는 사람이 누구냐? 성벽에 산 사람입니다. 성벽에 있는 사람들이 제일 먼저 죽었어요. 무력한 이들이 희생되는 것이 당연해 보이는 그 시대가 그 벼랑 끝에서 하나님의 선대의 이야기, 은혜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 과거에 있던 이 선대가 오늘 우리에게, 그리고 내일 미래 우리에게로 계속해서 나아갈 소망이 될 텐데, 이 성경 인물로 해서 끝나는 것이라면 오늘 우리도 그 선대에 연결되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 2장을 포함해서 오늘 본문 앞서서부터 가나안 정복에 대한 정탐꾼 이야기가 두 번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모세가 가데스바네아에서 그 12명의 정탐꾼을 보낸 이야기인데 민수기 13장에 이 이야기가 자세히 이루어져 있어요. 민수기 13장에 12명을 보내고 그들의 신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12지파에서 유력한 사람인 걸 다 보여줍니다. 우리가 2주 전에 그 주일 예배 때 담임 목사님 말씀을 통해 등장했던 갈렙이 여기 등장하죠. 여호수아 더불어서. 근데 오늘 본문은 두 번째 정탐꾼 이야기입니다. 여호수아 2장은 두 번째 정탐꾼 이야기인데 조금 다릅니다. 이들이 누군지를 밝혀주질 않아요. 그냥 두 명이라고, 두 사람이라고만 합니다. 그것도 설명도 없으니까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 앞에 12명의 정탐꾼은 대하 드라마 역사서 이렇게 되게 커다란 영화라면 오늘 이야기는 첩보 영화예요. 조용히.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알아보라고, 가나안 여리고를 알아보라고 보낸 두 명의 이 첩보원들에게 철저히 무명으로 신분을 감춘 채 그곳에 들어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두 명의 정탐꾼이 되어야 될 텐데 오늘 성경 본문은 이 두 명은 곧 사라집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너무나 낯선 이방 여인 여리고의 한 여인을 주인공으로 등장시킵니다. 이 여인은 이스라엘이 곧 정복해야 하고 진멸해야 할 가나안에 살고 있었으며 심지어 여인이었습니다. 당시에 사람으로도 계수하지 않았던 여인을 오늘 본문은 주인공으로 등장시키는데 의외입니다. 더군다나 이 여인의 직업은 기생입니다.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이스라엘 이야기에 등장하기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존재입니다. 더불어 기생이란 말을 듣는 순간 이 사람은 인간적인 기대를 도저히 할 수 없는 존재, 그 존재를 성경이 주목합니다. 주인공 같던 두 명의 정탐꾼은 곧 흑백 화면처럼 사라지고 이제 누가 봐도 주목하지 않을 여인을 반짝반짝 빛나는 존재로 이제 성경을 조명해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그녀의 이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라합입니다. 직업은 기생입니다. 히브리 원어로 보면 조나라고 되어 있는데 라합을 소개하는 오늘 읽지 않은 2장 1절에 보면 다른 번역본들 새번역, 공동번역, 메시지는 기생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그냥 창녀라고 표현합니다. 누가 봐도 삶의 끝자락에 있던 그녀를 하나님이 주목하신 거죠. 사람들이 외면하고 표현되지는 않았지만 손가락질 받았던 그 존재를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그 여인을 만나 주시고 그 여인을 심지어 사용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어떤 삶의 끝자리도 끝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정해놓은 질서와 어떤 계급처럼 보이는 것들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보낸 이 두 명의 정탐꾼, 막중한 이 국가의 이제 임무를 가지고 들어갔잖아요. 근데 이들이 거대한 제국에 들어간 장소가 되게 특이합니다. 어디냐면 읽지 않은 본문 앞에 있는 기생이 머무는 공간입니다. 신기하죠? 왜 기생이 머무는 곳으로 갔을까?
정확하게 제가 그 장소를 어떤지 모르겠는데 아마 술집이거나 뭐 펍이거나 그렇겠죠. 그러면서 생각해봤습니다. 왜 여기로 갔을까? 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거기가 아마 여리고의 hot place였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 여기 구로동의 hot place가 어디죠? 어디죠? <laughs> 구로동교회입니까? 그럼 여기로 와야 되는데, 네. 뭐 누가 오면 저는 뭐 근처에 있는 잉크커피 이런 데 데리고 갑니다. Hot place 거기에 앉아있으면 사람들 얘기가 막 들려요. 어떤 얘기가 하는지. 아마 여리고를 알아보기에는 최적의 장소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탐꾼이 단순히 이들이 뭐 먹고 사는지 향락을 알아보기에 들어간 게 아니에요. 다양한 사람들이 아무런 제약 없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곳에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여리고에 대해서 자세히 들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자신들도 섞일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전략과 전략적 선택은 매우 탁월해 보이고 훌륭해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리고가 만만한 데가 아니라는 거죠. 바로 걸립니다. 오늘 본문 앞에 읽지 않은 1절, 2절에는 보면 2절에 1절에서 들어갔는데 2절에 바로 걸립니다. 왕에 걸립니다. 2절 말씀을 따르면 여리고 왕에게 바로 발각되는데 여리고 왕이 바로 얘네들을 쫓아서 죽이라고 합니다. 정탐꾼이 되게 무능력했다기보다는 여리고가 뛰어났다는 것, 여리고의 정보력과 이들의 군사력이 뛰어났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여리고 약간 무시하는 경향이 있죠. 예전에 신약에 보면 삭개오, 어린 삭개오가 나오고 또 우린 알죠. 곧 일어날 일, 잠시 후에 일어날 이 침묵 속에 여리고 성벽을 돌고 큰 함성과 함께 어떻게 되죠? 여리고 성이? 어떻게 되죠? 주일학교 다 잘 하셨잖아요. <laughs> 어떻게 되죠? 성벽이? 무너지죠. 예. 그러니까 그냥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어리숙한 도시가 아닙니다. 가나안을 대표하는 탁월한 도시였습니다. 그런 여리고를 향해 하나님은 이 강력한 여리고의 모습에 혹 이스라엘이 두려워할까, 이렇게 들어가자마자 정탐꾼이 바로 걸릴 만큼 대단한 나라가 혹 위협적이어서 두려움에 떨까봐 하나님이 한 사람을 사용하셔서 정탐꾼을 안전하게 피신시키고 그들을 이스라엘로 돌려보냅니다. 하나님은 그녀를 통해 정탐꾼을 돕고 살릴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이스라엘의 안전도 말씀하십니다. 여리고 왕의 군사에 이 사로잡힐 위기였던 이 정탐꾼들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라합을 통해서 숨겨주시고 가장 위급한 순간에 우리 시간으로, 제 시선으로 봐도 가장 무력해 보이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다는 게 놀랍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기생이고 원문으로 따르면 창녀였던 그녀가 하나님을 믿어서 하나님을 믿었을까? 그리고 왜 정탐꾼을 도왔을까? 고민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라합이 어떻게 성경에 기생이 되었는지는 기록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건 뭐 제가 유추할 이유가 없죠.
그럼에도 그녀가 기생으로 살았다는 것, 또 성벽에 살았다는 것, 벼랑 끝에서 살고 있었음을 우리는 충분히 예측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매춘을 선택해야 할 만큼 스스로를 가장 비참한 삶으로 살아야 했던 그녀는 지켜야 될 것들이 많은 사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가족이었을 수도 있고 다양한 이유로 자신의 삶을 온전히 고스란히 본인이 감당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조차 그녀 이름 앞에 그냥 기생 라합이라고 표현합니다. 다른 번역본들 라합 앞에 창녀라고 부르며 그녀를 그냥 한정지어 버립니다. 순식간에 우리는 모두 그녀의 인생이 가장 비참한 삶이었을 거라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볼 것 없는, 희망 없어 보이는 그냥 그 인생, 그런 인생을 하나님은 전혀 다른 시선으로 보시고 그녀를 들어서 쓰십니다. 아마도 라합은 자신의 일터에서 술과 웃음을 팔며 많은 사람들에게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들려졌을 것입니다. 무엇이? 여리고조차 당시 가나안에 있는 많은 나라들이 지상 최강의 나라였던 애굽에게 조공했을 정도로 애굽은 대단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 대단한 나라를 물리치고 오는 한 민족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민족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한 신을 섬기고 있었는데 그 신의 약속에 따라서 우리에게로 오고 있다는 겁니다. 소문에 들었어요. 소문에 계속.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그 이야기를 들으며 그 들음으로 믿음이 시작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조각조각 들었던 하나님에 대한 말들을 맞추어서 하나님께 연결되는 시작을 라합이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그 조각조각 들었던 하나님을 믿음과 동시에 그녀는 그녀의 새로운 시작은 무엇이냐? 하나님께 연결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끝이라고 말해도 너는 끝이야 라고 말해도 그녀는 그저 하나님 붙들었던 것입니다. 라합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다 알아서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 응답받아 믿은 것도 아니고요. 그냥 조각조각 들었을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 있다면, 그렇게 하나님이 믿어진다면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과 함께 새로운 시작, 새로운 믿음의 삶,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그녀가 그렇게 조각조각 들었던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정탐꾼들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인데 같이 한 번만 읽어볼 수 있을까요? 11절 띄워보겠습니다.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여리고 사람들이 소문을 막 들었겠죠. 그러니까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요즘 말로는 멘붕이 왔겠죠. 아, 저들이 온대, 그들이 온대, 멘붕이 왔겠죠. 그러니까 경계했을 거고 정탐꾼도 그러니까 쉽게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에 대해 듣고 정신을 못 차릴 때 라합은 되게 특별한 고백을 합니다. 방금 읽은 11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땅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이 이방 여인이 하나님을 심지어 어떤 종교 행위도 없는 이 여인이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되게 신기한 장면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고백이 매우 낯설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고백은 여호수아가 해야 마땅합니다. 이런 고백은 죽음에서 위협 속에서 하나님께 건진받을 정탐꾼이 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침묵하고 오히려 가장 무력한 라합이 하나님의 위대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확인하는 것은 우리 믿음의 시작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고백하는 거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놓치면 안 됩니다. 하나님 부르심 받은 이스라엘 정탐꾼은 침묵하고 오히려 위협에 어찌할 바를 모를 그때에 가장 무력한 이방 여인 기생 라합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구로동교회 성도 여러분, 라합과 같이 지극히 어려운 순간이 올지라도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기만 한다면, 그분의 위대하심을 찬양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소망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순간 우리가 해야 하는 것, 가장 위기의 순간, 어려운 순간 우리 해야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오늘의 내가 지극히 낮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 삶에서 일하실 수 있습니다. 들음으로 시작된 믿음은 지금까지 눈에 보였던, 어떻게든 살아남으려 했던 그 위대해 보였던 여리고를 버리는 선택을 이제 라합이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 삶에도 이것 없으면 큰일 날 것 같고, 그거 안 하면, 그것도 못하면 이라고 말하는 세상의 질서에 매몰되어서 큰일 날 것 같은 불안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만, 그래서 하나님이 때때로 외면되어지고 세상의 소리만 들려지고 있다면 이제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기를 축복합니다. 평생 여리고를 섬기고 여리고의 신을 섬겼던 인생이 온 세상 창조주에 대해서 그저 조각조각 들었음에도 그것을 붙들고 듣고 믿어서 하나님을 향해 살아가길 시작합니다. 그 시작은 자신이 의지했던 여리고를 버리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혹하고 섬겼던 여리고를 버리는 선택은 하나님을 찾는 믿음으로 돌아서는 것입니다. 이것이 회심인데, 이 회심의 역사는 자신이 그토록 가지려고 찾으려 했던 세상의 것들을 버리고 가장 완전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라합의 이 회심의 사건으로 라합뿐만 아니라 라합의 가정이 살아납니다. 그리고 근본적으로 이스라엘이 회복과 평안을 누리는 연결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라합을 찾으셨을 때 하나님 찾으셨어요. 계속 조각조각 들려주시면서 그녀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계속 알리셨어요. 보통 우리는 그럴 때 두려움에 떨며 외면하죠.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모르지 않습니다. 외면할 뿐입니다. 왜? 오늘 지금 내가 해야 할 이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녀는 하나님을 외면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이켜 나아갑니다. 혹 오늘 우리 현실이 매우 어렵고 그리고 정말로 감당할 수 없을지라도 오늘 본문을 의지한다면 너무 과하게 절망하거나 너무 과하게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끝난 것처럼 굴지 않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안 계신 것처럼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스스로를 놓지만 않고 조각조각이라도 주님을 붙들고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손길에 손 내밀어 그분을 만난다면 우리는 가장 아름다운 길로 향하여 새로워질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길이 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그분을 따라 살면 가장 완전한 길로 나아갈 수 있다고 이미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며 제가 라합을 묵상하면서 발견한, 이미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놀라운 선대의 역사를 한 번 더 확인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이 라합이 베푼 정탐꾼들을 그냥 친절하게 베푼 그 선대로 인해서 라합도 약속을 받습니다. 무슨 약속이죠? 여리고가 무너져도 우리 가족은 지켜달라고, 나 좀 살려달라고 했는데 약속이 이루어집니다. 실제로 여리고가 무너진 순간에 라합과 라합의 가정만 안전하게 살아납니다. 이 선대로 번역된 단어, 우리가 너무나 익숙한 단어인데 원어는 헤세드입니다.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가 바로 헤세드입니다. 구약에서 헤세드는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표현했을 때뿐만 아니라 더불어서 하나님의 충만한 사랑으로 그 사랑을 실현하는, 실천하는 사람을 향해 표현할 때도 이 헤세드라는 단어가 사용됩니다. 구약의 대표적인 헤세드 인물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보아스가 있습니다. 룻기에서 보여준 그 보아스의 사랑이 바로 헤세드의 사랑입니다. 남편을 잃은 두 여인, 우리가 잘 아는 시어머니 나오미와 며느리 룻은 인생의 가장 끝자락, 오늘 본문의 라합처럼 벼랑 끝에 있죠. 더군다나 룻기는 말씀이 잘 들려지지 않았던 사사시대에 전해진 하나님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보아스를 통해서 헤세드를 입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지 우리가 보았습니다. 말씀이 들리지 않은 시대에 살아도, 하나님 아무도 없는 것 같이 살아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실현하는 사람이 여기 있다. 성경은 보아스를 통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대를 이루어가는 사람이 그래도 여전히 여기 있다라고 우리에게 이미 보여줬던 것입니다. 이 선대의 역사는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 안에 계속되었고 오늘 우리에게까지 연결됩니다. 마태복음 1장 5절과 6절 상반부에 이렇게 말씀이 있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오늘 본문의 라합은 그 보아스의 어머니입니다. 선대를 이룬 한 여인의 시작이 아들 보아스에게로 연결됩니다. 보아스를 만난 룻은 오벳과 이새, 다윗에게로 연결됩니다. 이 다윗의 계보 끝에 예수 그리스도께가 계십니다. 라합은 누구에게도 선대받지 못한 존재입니다. 아무도 선대하지 않고 외면한 그 사람을 조각조각 들었던 하나님을 믿은 그것만으로도 하나님이 선대하셔서 하나님께 연결시켜 주셨고, 무엇보다도 선대하는 삶을 실현하도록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십니다. 제가 구로동교회 외에 다른 교회들 많이 다니면 어떤 얘기를 많이 듣냐면 젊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다, 자녀 세대가 교회를 떠나고 있다, 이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최근에 들었던 충격적인 이야기는 우리 교회보다 조금 큰 사이즈의 교회임에도 성도들이 500명이었던 교회가 불과 1, 2년 만에 100명, 80명, 50명까지 떨어진 이야기 들었습니다. 왜? 젊은 세대가 사라졌다고 그런 이야기합니다. 자신들이 받았던 그 선대의 은혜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왜냐? 교회에서 선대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사랑의 말을 나누지 않기 때문에, 그저 날새운 이야기들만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 몇 년 전에 설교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회가 내는 소리와 세상에 내는 소리가 별반 다르지 않기 때문에 머물고 싶지 않은 곳이 교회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가 기회입니다. 우리에게는 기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라합처럼 선대를 이뤄가는 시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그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근본적으로 오늘 라합처럼 실천해야 하는 것 딱 하나입니다. 뭐냐면 여리고를 붙들었던 그 제국을 붙들었던 그 눈에 담겨진 가장 바라고 원했던 것들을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걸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선대로 연결되는 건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 회심의 역사만이 우리를 선대로 이어져 가도록 만들어가는 시작이 됩니다. 오늘 세상의 것도 잘 이루고 하나님 잘 따른다는 것 죄송하지만 제 삶의 역사로는 어렵습니다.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이 세상에서 빛나게 사는 건 봤지만 세상에서 빛나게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 믿는 경우는 잘 못 봤어요. 그 선대로 가는 이어져 가는 역사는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회심밖에 없습니다. 이미 오늘도 우리에게 손 내밀고 있는 하나님을 우리가 외면하지 않고 붙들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 공동체가 사라지지 않고, 아까 우리 아까 이하정 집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아이들부터 어르신들까지 뛰어드는 공동체가 더 확장되어지기를 우리가 바라야 되지 않을까요? 곧 사라지는 공동체가 되지 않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로 연결되어 선대를 이루어가는 우리 구로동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기 전에 이렇게 옆에 있는 분들 고백하며 고백해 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로 연결됩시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선대하며 살아갑시다. 아멘.